자, 어서 오십시오. 사월 첫 번째 주가 시작됐죠. 자, 이번 주도 모두 하루하루 성투하는 나날이 되길 성원합니다. 자, 장전관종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장전관종은 어떤 종목인가 하면은 기준봉을 세운 이후에 오이평 하단입니다. 그럼 오이평 상단을 돌파하는 종목이 돌파하면은 그 오이평을 매수 타점이 되겠죠. 자연과 환경. 자, 추세 일, 이, 그 다음 여기서 가는 가점도 오이평이 밑으로 떨어졌죠. 그럼 지금 현재 한 십이 평이 똥침 정도 나왔을 겁니다. 지금 십일 일째니까 오늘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타점 자리입니다. 데이터 솔루션 일, 추세 일이 갔죠. 일이 가고 지금 오이평에서 이 양봉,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보성파워텍 일, 이, 삼가 같, 같습니다. 근데 이게 강한 종목은 사, 오가 가는데 현재 있는 종목은 가는 것 같으면서 다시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디를 보는가 하면은 여기를 봐야 됩니다. 이 봉. 그러니까 이 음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를 타점자리로 잡아줘야 됩니다. 하이스틸 일, 이, 오이평 하단이죠. 여기 중간선 오이평을 돌파하면서 여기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메커스. 이건 조금 상단 종목인데 여기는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엠아이텍. 자, 여기도 일 움직였죠. 일, 일 움직이고 그 다음 이를 가야 되죠. 그러면 여기 상단에 지지를 받고 있죠. 여기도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한 팔천오백십 원 정도 되네요. 한일사료. 여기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음봉으로 눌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화공영 일, 이와 같죠. 일, 이가 가고 오이평 하단 여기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죠. 여기서 요 대량거래 터진 캔들의 중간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빨리 올라와야 됩니다. 한 이, 삼 일 이내에 팔천이백육십오를 돌파하는 자리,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구림로보 여기도 일, 지금 이로 이렇게 읽, 읽어주고 있습니다. 일, 이 강한 종목이죠 지금. 그럼 오이평 하단에서 오이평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그럼 이해가 되겠죠.
요 몸통의 상단입니다. 유진로봇, 유진로봇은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부터 요 음봉, 양봉 세 개 나올 때부터. 그러면 지금 일, 이 이렇게 지금 보수적으로 읽어서 이렇게 읽어봅니다. 일, 이, 그 다음 삼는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대동 일 움직였죠. 일 움직이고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이면서 중간선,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디와이 일 움직이고 쭉 고가놀이 패턴가 툭 떨어졌죠. 이런 종목이 오이평을 돌파할 때 여기 상단을 돌파하면서 오이평을 돌파할 때 이 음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를 해야 되겠네요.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다. 좋습니다. 이거 이런 종목이 좋아요. 그러면 어디쯤 보는가 하면은 이 정도 봐야 되겠네요. 만원 넘게 만원을 돌파하는 자리. 만원이 또 뭡니까? 가격 매물대가 되죠. 가격 저항, 매물대인데 가격 저항선이 됩니다. 랩지노믹스. 요것도 조금 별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 꾸준하게 지금 올라갈 걸 판단되고 있는데 지금 이 음봉의 몸통을 돌파하는 자리. 지금 좌측에 보면은 여기 메인 지지와 저항선에 걸려가지고 양봉 주고 음봉 주고 양봉 주고 음봉 주고 그 다음 오늘 양봉 이 상단을 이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일동홀딩스 완 움직이죠. 완 움직이고 오이평으로 툭 떨어졌습니다. 그럼 여기 대량거래 터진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그 여기서 음봉이 하나 더 나오면은 이 종목은 조금 두고 봐야 됩니다. 이 여기가 나중에 지나보면 알겠지만 서비스 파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백사십이 평이나 백이십이 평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음봉으로 줬을 때 오이평으로 떨어지는 음봉일 때는 쳐다보지 말고 도망 나오라고 그랬죠. 음봉을 하나 더 주면은 이게 만 팔천오백 원을 지지를 못 받으면은 다시 이십이 평을 랑데부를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엔에이치엔벅스 최상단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이죠. 첫 번째 눌림, 그 다음에 올라갔다 다시 두 번째 눌림. 여기는 이만 이백 원을 돌파하는 자리. 알에스 오토 메이, 메이스, 메이, 알에스 오토메이션 돌파하고 오이평 하단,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 그럼 랩지노믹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거래량 없이 지금 상한가 슈팅 캔들, 그 다음에 음봉, 음봉, 음봉을 주고 있죠. 지금 여기서 한 양봉이나 하나 더 뜨면은 미친놈 널뛰기 차트가 되는데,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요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만 천육백 원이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를 타점 자리로 잡으면 됩니다. 그다음 한일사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대사료, 한일사료 해가지고 어, 상단에서 음봉, 음봉 주고 또 가는 것 같으면 또 음봉을 밀어, 밀어버렸죠. 그래도 거래량이 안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 봉에 한 이 정도 돌파를 해야 되겠네요. 삼천팔백 원 정도를 돌파하는 자리를 타점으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 시작하면은 바로 덥석덥석 매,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기 올리드리는 종목은 지금 여기 종목도 올려드리겠지만은 어, 강하게 돌파하는 종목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올려드리는 종목은 스윙 타점 자리에서 단타 타, 스윙 타점 자리면서 단타 타점 자리에 해당되는 종목을 올려드릴 겁니다. 여기도 잘 보시고 꼭 손절가를 매수를 하면은 손절가를 생각을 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장 시작하면 다시 나오겠습니다. 자, 장이 시작되죠. 조금 기다립니다. 차분하게 좀 기다립니다. 조금 기다려야 돼요. 뭔, 뭔 소리가 나나? 저희 자연과 환경, 근데 자연과 환경 상승격으로 출발한 종목을 일단 먼저 봐야 된다. 좀 기다려봅니다. 티제이 미디어가 안 올라갔나 이게 저번 주에 티제이 미디어 상단을 타고 올라가죠. 음봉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한국가구 <clears throat> 한국가구 그 한국가구 올라가네. 노터스 뭘 코리아에스 코리아에스이 연중 신고가 상단을 치고 올라가는 종목이죠. 자, 자연과 환경 상승기업으로 출발. 자, 여기에 있는 종목은 시초가입니다. 시초가. 시초가이기 때문에 음봉으로 가면 안 됩니다. 상승기업 시가 돌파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립니다. 한일화학, 한일화학도 그 상단을 여기 해도 한일화학, 야, 한일화학 여기 위에 종목 비비안, 어, 이 뭐, 이 뭐, 비비안도 상단 종목. 음봉으로 가면 안 됩니다. 특히 이런 종목. 미래산업은 어제도 상한가였는데 또 오늘도 개월 확, 확 뛰어가 시작해버렸네요. 지금 여기 빨간 거는 비비안하고 미래산업인데, 미래산업도 뛰어가 시작했죠. 개월. 여기 상한가 또 상한가 이런. 여기, 여기는 음봉으로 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인바디, 인바디도 요 위에 종목. 어? 인바디 들어갔니? 엔에스엔 이건 안 돼. 파동이. <clears throat> 코리아 에스이 이것도 위에 종목 있네.
자연환경 근본을 갖다 양봉으로 <clears throat> 살아났죠. 메커스, 야, 메커스가 올라오는데 둘, 넷, 여섯, 메커스 밑에 종목. 미래산업은 거의 점상에서 시작해가지고 어제 오늘 이상 가버렸네요.
넷게임즈, 넷게임즈가 이만 육천 뭐라고 하면 이만 육천오백 원. 유니크.
에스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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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티오도 여기입니다. 요 상단. 최강것이 오늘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하네요. 상단에 시작해버렸죠. 에스티오.